안녕하세요. 줌마렐라킴입니다. 오늘은 SAP 컨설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현장에서 정말 많이 봤던 실수 한 가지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컨설턴트들이 의외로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바로 문서 없이 말로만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거예요. 회의 끝나고 나면 그래서 뭐가 결정됐지? 하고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사람은요, 말을 주고받을수록 내용이 조금씩 덧붙여지고 처음에 했던 얘기가 나중엔 다르게 기억되기도 하거든요. 사실 저도 알죠. 회의록 작성하고 정리해서 문서화하는 거, 시간도 걸리고 바쁠 땐 이것까지 꼭 해야 하나 싶은 마음이 들어요. 근데 이게 결국 소통과 신뢰의 기반이 되고 결과물의 품질을 높여주는 열쇠가 됩니다. 그리고 개발자한테 요청할 때 말로만 전달하면, 이거 업계에서는 말스펙이라고 부르는데요. 예전부터 많이 있었던 문제예요. 나중에 문제 생겼을 때 컨설턴트는 어? 내가 말한 대로 안 됐는데? 하고 개발자는 아니, 그때 그렇게 안 들었는데? 하면서 서로가 매우 당황스럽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정말 피곤하고 책임 소재도 불분명해져요. 이런 상황 안 생길 것 같죠? 사실 이런 일 현장에선 생각보다 훨씬 많이 일어납니다. FD 문서, 테스트 시나리오 같은 기본적인 문서화는 꼭 챙기자고요. 그 문서들이 있어야 개발자도 뭘 만들어야 할지 확실히 이해할 수 있고, 나중에 검증할 때도 우리가 처음에 요구한 대로 만들어졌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저도 테스트할 때 FD 다시 보면서 어? 이거 내가 잘못 썼네? 왜 이렇게 썼지? 놀랄 때가 있어요. 상황마다 시점마다 내가 생각하는 기준은 한 끗 차이로 달라질 수 있고, 솔직히 나 자신도 백 퍼센트 완벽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사실 문서화해서 나만 갖고 있는 걸론 부족해요. 관련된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그 문서화한 내용이 맞는지 서로 확인하는 과정이 정말 중요해요. 물론 보낸 내용을 제대로 보는 건 그들의 몫이지만 내가 확인해달라 하고 보냈는데 아무 말이 없다면? 그때는 저도 할 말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실수를 줄이는 방법은 내가 믿고 있는 기억이나 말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기록, 문서로 남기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 이걸 듣고 나 너무 부족한가 하고 위축될 필요도 없어요. 저도 현장에서 수없이 부딪히면서 배워왔고 아마 앞으로도 계속 배워가야 할 거예요. 결국 중요한 건 시스템을 잘 다루는 것만이 아니라 함께 일하는 사람들과 신뢰를 만들어가는 방법을 아는 겁니다.
그게 결국 완벽하게 결과물을 만들어 나가는 방법이에요. SAP 프로젝트에서 중요한 건 단순히 시스템을 잘 아는 게 아니라 얼마나 명확하고 꼼꼼하게 문서화할 수 있느냐예요. 컨설턴트 분들 꼭 기억하세요. 말로만 끝내지 말고 반드시 기록하고 문서로 정리하세요. 그게 실력이에요. SAP는 말이 아니라 문서화로 완성됩니다. 더 많은 영상과 팁이 궁금하시다면 줌마렐라킴의 채널과 블로그를 방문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